안녕하세요. 순꾸락쟁이입니다. 자, 점점 이제 날씨는 더워지고요. 어, 반팔 입으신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그 손목에 이렇게 예쁜 팔찌 하나 음, 착용을 하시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우리가 그냥 사실 이거 하나하나는 평매듭인데요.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어는 거를 전통 매듭에서는 이렇게 지그재그로 이렇게 가는 것을 칠보매듭이라고도 합니다. 자, 이 밀리미터 paracord, 이 밀리미터 나일론사를 이용해서 했고요. 자, 코드는 조금 더 가는 걸 쓰시면 좀 더 여리여리한 팔찌가 되고, 저는 이 밀리미터를 써서 살짝 폭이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폭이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기, 마감은 연봉 매듭을 이용해서 자, 이렇게 하였고요. 자, 예쁘죠? 자, 순꾸락쟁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장 긴 줄을, 자, 가장 긴 줄을 반을 접으셔서, 자, 이 끄트머리에, 자, 이 끄트머리에, 어, 마지막 팔찌의 마감으로 저는 연봉 매듭을 할 건데요. 자, 연봉 하나가 들어갈 정도의 공간을 남기고 합장 매듭을 해주겠습니다. 자, 합장 매듭. 자, 요렇게 두 손으로 잡으시고, 자, 아래쪽에 있는 끈을 위로 뒤로 돌려주세요. 그리고 딱 잡아주세요. 그리고 이번에는 사용하지 않았던 끈, 자, 이 끈을 방금 전에 했던 끈 뒤로 넘어가서 앞으로 나와서 만들어진 고리 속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당길 때는 이 두 개의 줄을 동시에 잡으시고, 자, 살살 당겨주세요. 자, 그러면 어떤 모양이 S자 모양이 나오죠? 자, 이 공간이 더 커지지 않게 살짝 안쪽으로 옮겨, 옮겨가면서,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매듭을 시작해 나갈 건데요. 자, 이 나머지 두 줄을 자, 여기다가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자, 연결하시는 방법은요. 자, 이걸 여기다가 제가 걸어 놓을게요. 그리고 바늘 접으셔서 바늘 잡으셔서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그리고 이 고리 이 속으로 이 두 줄을 몽땅 넣어주세요. 그래서 당겨주시면서 바짝 조여서 당겨주세요. 이렇게. 자, 그리고 또 하나의 끈은 자, 이번 좀 전에 오른쪽으로 들어갔으니까 이번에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들어가서 자, 이 고리 속으로 두 줄을 넣어주세요. 우리 마크람의 기초 중에서 가장 기초인 실걸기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저 여기에서 살짝 이제 출발점이 같지는 않아도요. 이 여섯 줄의 출발점이 같진 않아도 어차피 이 매듭은 살짝 어, 성글게 하는 조직이라 자, 상관이 없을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제 매듭을 하는데요. 자, 네 줄을 첫 번째는 왼쪽 네 줄을 하시고 두 번째는 오른쪽 네 줄을 가지고 평매듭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조직을 전통 매듭에서 칠보 매듭이라고도 합니다. 자, 먼저 왼쪽을 먼저 할게요. 자, 가운데 두 줄은 기둥이 되고 양쪽 두 줄은 엮는 끈입니다. 자, 항상 일정하게 순서를 자, 오른쪽을 먼저 올릴게요. 이렇게 오른쪽. 그리고 왼쪽은 오른쪽 끈 위로 올라가서 구멍으로 나오면 되죠. 자, 이게 평매듭입니다. 이제 평매듭 반개가 된 거고요. 저는 조직을 촘촘하지 않게 하겠습니다. 약간 레이스 느낌으로 자, 이제 이게 평매듭 반개고요. 스퀘어 매듭이라고도 합니다. 자, 이번에는 왼쪽을 올려주세요. 방금 전에 오른쪽을 먼저 올렸으니까 이번에는 왼쪽을. 그리고 마찬가지로 타 넘어가서 왼쪽 구멍으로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끝까지 꽉 조여서 자, 이제 하나가 완성이 되었어요. 자, 이번에는 자, 오른쪽에 실을 순서 그대로 네 줄을 가지고 평매듭을 합니다. 자, 이번에 오른쪽 먼저 올리죠. 항상 오른쪽 먼저 올리고 왼쪽이 넘어가서 구멍으로 나옵니다.
자, 이 정도. 저는 바짝 붙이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 왼쪽 올립니다. 그리고 넘어가서 구멍으로 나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번엔 다시 자, 왼쪽 네 개. 왼쪽 네 개로 합니다. 자, 오른쪽 먼저 올리고 왼쪽이 구멍으로 나오는 거죠. 기둥끈 아래를 지나서. 자, 그 다음에 왼쪽 올리고, 자, 이렇게 해서 계속 해나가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항상 평매듭을 시작할 때 오른쪽을 먼저 올렸기 때문에 여기 일자처럼 나타나는 거 있잖아요. 일자처럼 일자. 이게 항상 오른쪽에 생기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부분에도 조금 더 섬세하게 하실 것 같으면은 오른쪽에 있는 거는 오른쪽을 먼저 올리시고 왼쪽 부분 하실 때는 왼쪽을 먼저 올리시면 양쪽 가장자리로 일자가 생기게 되는 거죠. 자, 이번에 오른쪽 갑니다. 자, 먼저 올리고 그 다음에 왼쪽 올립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자, 왼쪽 하실 때는 왼쪽을 먼저 올려볼게요. 그리고 그리고 오른쪽. 자, 이렇게 왼쪽을 먼저 올렸더니 왼쪽에 요 일자가 생긴 거죠. 그래서 저는 앞으로 계속 이제 이런 식으로 할게요. 자, 왼쪽 할 때는 왼쪽을 먼저 올리고 오른쪽 할 때는 오른쪽을 먼저 올리겠습니다. 크게 차이는 없지만, 자, 이래서 어, 팔찌의 길이만큼을 자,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이제 마감을 연봉 매듭으로 할 건데요. 자, 이 네 개 중에 두 줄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나머지 두 줄은 잘라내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하시면 가운데 있는 두 줄을 이용해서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래서 저는 지금 딱 중앙으로 오는 지금 이, 이 두 줄을 이용하려고 하니까 오른쪽으로 몰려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줄과 이 줄을 이용해서 합장 매듭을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다 잘라내 줄 거고요. 자, 이 두 줄을 여기서 딱 중심에다가 자, 합장 매듭을 하겠습니다. 자, 합장 매듭은 아래쪽에 있는 끈을 앞으로 뒤로 돌아 들어갑니다. 딱 잡아주시고 나머지 끈 하나로 방금 했던 끈의 아래를 지나서 구멍으로 들어갑니다. 이제 여기까지는 잘 하시는데 여기서 실을 이제 조이실 때 이렇게 양쪽을 동시에 잡으시고 자, 균일하게 잡아당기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딱 마감을 해준 거죠. 자, 이 나머지는 잘라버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제 이렇게 지저분한 부분을 다 지금 잘랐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연봉 매듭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끈이 이렇게 있다고 생각하시고요. 이 중심은 반드시 검지와 중지 사이에 오게끔 놓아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끈을 이렇게 잡으시고, 자, 이렇게 끈 딱 잡으시고 돌아서 중심이 딱 중앙에 놓이게 하시고 움직이지 않게 딱 잡아주세요. 그리고 이쪽 끈을 이렇게 돌려서 그냥 이렇게 놓지 마시고 반드시 중심의 위쪽으로 가게 놓아주세요. 이 중심의 위쪽으로 가게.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돼요. 자, 이번에는 이제 또 다른 끈을 요 중심의 아래를 지나서 중심의 오른쪽을 지나서 첫 번째 검지의 아래에서 위로 빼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또 나머지 끈으로 중심의 아래를 지나서 중지 끝목을 떠줄게요. 자, 이렇게. 자, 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떠줘서. 자, 그런 다음에 손가락에서 그대로 빼주세요. 많이 변형시키지 마시고. 자, 이렇게 빼서 바닥에 한번 놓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놓아 보시면 지금 어느 부분이 보이시냐 하면, 자, 오른쪽 건 이렇게 하나 나갔고요. 왼쪽 하나 나갔고, 그 다음에 요 중심에 이렇게 젖혀 보시면 눈 모양에 이런 게 하나 생기고, 눈 중심에 자, 이 중심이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자, 요렇게 눈, 눈 모양이 하나 생기고, 위쪽에 칸이 하나 생기고, 아래쪽에 칸이 하나 있어요. 그럼 자, 위쪽 칸으로는 왼쪽 끈이 들어가면 되고요. 아래쪽에 있는 칸은 오른쪽 끈이 들어가면 됩니다. 그럼 오른쪽 끈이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고요. 반드시 이 중심을 돌아서 이렇게 돌아서 이쪽으로 아래쪽 칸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자, 아래쪽으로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왼쪽 끈은 이 중심을 돌아서 위쪽 칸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자, 위쪽 칸. 자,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러면은 밑으로 들어간 이 두 개의 끈을 딱 잡으시고 중심을 잡으시고 살금살금 당겨주세요. 이렇게. 자, 요런 모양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연봉 매듭이 하나 만들어집니다. 자, 이 부분을 적당한 위치로 옮겨야 되겠죠? 그럼 지금 보시면, 자, 여기서부터 끈이 이렇게 나가니까요. 이 끈을 따라서 조일게요. 그러면 자, 이 끈이 어느 쪽, 어느 끈인지를 보시려면 한번 당겨 보세요. 그러면 당겨지는 게 그 끈이죠? 자, 이렇게 당기면 이거네, 이거. 자, 원래 위치, 적당한 위치, 손목의 둘레만큼 되는 위치로 옮기려고 합니다. 그럼 자, 이렇게 당겼고요. 그대로 끈 따라서 조여줄게요. 자, 그리고 자, 한쪽 끈은 조였고요. 그 다음에 요, 요 끈. 자, 이 끈은 어디로 가는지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자, 어떤 게 당겨지는가 보시면, 자, 이 부분이 당겨지죠. 자, 당겨지는 끈 쪽을, 그리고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제 이 연봉 매듭이 도저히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다가 이제 단추를 끼우셔도 되고요. 우드볼, 우드볼 같은 것을 끼우셔도 됩니다. 요령껏. 그렇지 않고, 어, 연봉 매듭을 못 하시면 그냥 우리가 옥매듭이라 해서 두 번을 거품 묶어서 매듭을 지어 주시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이제 아이디어가 중요한 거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여기를 잘라 버리겠습니다. 자, 일 밀리미터 내지 이 밀리미터를 남기고 자르시고, 저는 나일론 사라 불질 마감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자, 이렇게 하면 팔찌가 하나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조금 있으면 이제 날씨가 점점 더워지죠? 저의 코디 제안입니다. 멋스러운 팔찌가 하나 완성이 되었어요. 감사합니다. 구독해주세요.